자, 여러분, 정치권 대형 이슈가 하나 지금 터졌습니다. 대북 송금으로 죄값을 받는 이화영의 전 변호사가 지금 방송에 나와 본인의 입장을 제대로 밝혔어요. 그동안 이화영의 진술이 거짓이다 라고 얘기했던 사람들은 대부분 이화영과 민주당과 반대의 편에 서 있던 사람들, 검찰, 국민의힘 혹은 박상용 검사 같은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민주당은 늘 이렇게 항변을 했죠. 정치적 공격이다. 검찰의 조작이다. 진실이 드러날 것이다. 자, 근데 이번엔 그딴 말이 통하지 않는 상황이 와버렸습니다. 왜냐하면 이번 이화영의 진술이 거짓이라 폭로한 사람은 한때 이화영 편에 섰던 사람, 그를 구하기 위해 법정에 뛰어들었던 설주완 변호사이기 때문입니다. 그는 민주당 법률위 부위원장을 지냈던 말 그대로 내부자예요. 그런 사람이 지금 언론에 출연해 이화영의 모든 말들은 거짓이며 사실이 하나도 없고 이런 사건의 컨트롤 타워, 즉 이화영의 진술이 바뀌고 자신이 떨어져 나간 이유는 김현지가 원인이다 라는 뉘앙스의 폭로를 지금 했습니다. 이건 여러분 단순 루머나 주장이 아니에요. 설주완 변호사는 지금 녹취를 다 가지고 있다라 주장하고 당시 상황을 직접 경험했던 사람. 이제 누가 진실을 말하고 있는지 누가 거짓말을 하고 있는지 정말 제대로 명확해지고 있는데 하나 걱정되는 거, 설주완 변호사 신변보호 들어가야 되는 거 아닙니까? 자, 설주완 변호사의 폭로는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당시 이재명의 보좌관이었던 김현지로부터 텔레그램 통화 하나가 걸려왔다라고 합니다. 일반 전화가 아닌 기록에 남지 않는 텔레그램 전화. 김현지는 그 당시에 설주완 변호사에게 이렇게 물었다라고 해요. 검찰이 원하는 방향으로 진술을 바꾸려고 한다고 들었는데 그게 사실이냐? 그렇다면 이런 상황에서는 그만두는 게 낫지 않겠냐? 그러고서 전화를 끊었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 통화 직후 설주완 변호사는 실제로 이화영 사건의 변호를 그만뒀죠. 그는 말을 합니다. 김현지의 전화를 받은 직후 검찰에 연락해 사임을 통보했다고. 그 전화는 사실상 사임 권유 전화였다고. 자, 이건 단순 추측이 아니에요. 변호사였던 당사자가 직접 밝힌 사실이며 녹음까지 보유하고 있다라 말을 하고 있습니다. 녹음 파일에는 정확하게 김현지라는 이름이 등장한다라고 합니다. 김현지 보좌관으로부터 연락이 왔고 그런 상황이면 사임하겠다라고 했다. 자, 박상용 검사가 그랬죠. 이화영이 진술을 완전히 바꿨다고. 삼 개월이나 지속됐던 진술을 갑자기 바꿔버렸다고. 여기서 설 변호사의 증언은 더 충격적입니다. 이화영의 진술은 분명히 이재명 당시 지사에게 보고를 했다라는 내용이었다 합니다. 구체적인 시기나 장소까지는 나오지 않았지만 보고했다는 기본 입장은 유지가 됐었다라는 거죠. 그러나 설주완 변호사가 사임하고 난 뒤 이화영의 진술이 백팔십 도 바뀌었다라고 해요. 보고한 적이 없다고. 그 짧은 사이에 가장 굵직한 진술의 뼈대가 완전히 바뀐 겁니다. 마치 누군가 방향을 틀어준 듯한 그런 전환처럼 말이죠.
설 변호사가 직접 얘기를 합니다. 제가 있을 때까지만 하더라도 이화영의 진술은 단순하고 러프했다. 그런데 내가 그만둔 뒤 갑자기 구체적이고 방어적인 진술로 바뀌었다. 자, 이 설 변호사의 폭로는 이화영의 진술 번복이 자발적 변화가 아닌 조정된 결과일 가능성이 높다라는 걸 시사하는 겁니다. 그리고 그 조정의 중심엔 이재명의 초측근 김현지가 있었다라는 것이 이번 설 변호사 폭로의 핵심이에요. 설 변호사는 인터뷰에서 아주 명확하게 말을 했습니다. 당시 김현지는 이재명 사건의 컨트롤타워 역할을 하고 있었다라고. 그녀는 단순 보좌관이 아니었다라는 겁니다. 각 사건을 맡은 변호인단의 보고가 김현지를 통해 이재명 당시 대표실로 전달이 됐고 사건 관리와 대응 방향이 모두 그를 거쳐 결정됐다라고 증언을 했어요. 그리고 이렇게 덧붙입니다. 김현지에게 보고가 되는 건 당연한 일로 여겨졌다. 김현지가 사건을 관리하는 게 이상할 일은 아니었다. 즉 이화영, 설주완, 김현지, 이재명으로 이어지는 보고체계, 그 실체가 지금 설주완 변호사의 폭로로 확인이 된 겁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설주완이 이재명의 반대편 인사가 아니라는 점이에요. 설주완은 당시 민주당 법률위 부위원장이었고 이화영을 도와야 하겠다라는 생각으로 사건에 들어간 사람. 즉, 이 폭로는 적대적인 공격의 형상보다는 같은 편이었지만 더 이상 거짓을 감당할 수 없는 사람의 증언 정도로 보시면 되는 겁니다. 설주완 변호사는 자신이 직접 경험한 일을 말을 하고 있고 그중 일부는 녹취로 증명을 할 수 있다라고 증언을 하고 있어요. 그러면 우리는 이제 상식선에서 바라봐야만 됩니다. 자신을 변호하던 변호사, 같은 당 출신의 내부자가 녹취까지 걸고 거짓은 이화영에게 있다. 이화영 말엔 진실이 없다. 그리고 이 조정 역할은 김현지가 했다. 라고까지 말을 한다면 뭐 다 끝난 거 아닙니까? 그림이 여러분 대충 그려지실 거예요. 이화영의 진술이 바뀐 이유, 설주완이 배제된 시점, 김현지와의 직접 통화, 그리고 김현지가 사건 전반을 관리했다라는 이화영 변호사의 증언. 이 모든 게 여러분 단 하나의 방향으로 맞물립니다. 바로 이재명에게 불똥이 튀는 걸 막기 위한 통제와 차단. 김현지는 설주완 변호사의 말에 따르면 거의 이재명 사법리스크 방어선을 구축한 핵심 인물로서의 역할을 한 거예요. 그리고 지금 보다 못해 그 방어선 내부에 있던 사람의 입을 통해 진실이 조금씩 새어나오기 시작한 겁니다. 이화영은 말을 했었죠. 설주완은 검찰 편이었다고. 근데 이제 그 말을 누가 믿을까요? 녹취가 다 있고 그걸 다 깔 수 있다고 하는데. 설주완은 증거를 가지고 있고 이화영은 증거가 없습니다. 입만 있을 뿐. 설주완은 이화영의 말은 하나도 진실이 아니다라고 단언을 했고 진술이 바뀐 이유는 김현지의 개입 때문이라고 단정했어요. 즉 이제 이 사건은 정치적 해석의 영역이 아닌 사실관계의 문제가 돼버린 겁니다. 누가 전화를 걸었고 누가 그날 사임을 했고 그 후 누가 진술을 바꿨는가. 모든 시점이 정확하게 이어지고 있어요. 거짓은 복잡하지만 진실은 여러분 정말 단순합니다. 결국은 이재명을 지키기 위해, 한 사람을 지키기 위해 벌린 일.
이제는 우리가 기다려봐야죠. 설주완 변호사가 어떤 녹취를 곧 깔 건지. 모르긴 몰라도 아마 대단한 파장을 가져올 겁니다. 이화영의 모든 말이, 그리고 저쪽 진영의 모든 말이 거짓임이 만천하에 알려지게 되는 꼴이니까. 동시에 이재명의 숙인 김현지가 이 사건을 뒤틀리게 했다라는 결정적 증거가 될 테니까. 오늘의 샤인튜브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영상 공유는 세상을 밝히는 힘이 되니까 꼭 공유 부탁드리면서, 지금까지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에 봅시다.